네, 어제는 이른 봄 날씨가 나타나더니 하루 만에 기온이 10도가량 뚝 떨어졌습니다. 현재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서울의 체감 온도는 영하 9.9도에 머물러 있는데요. 오늘 외출하실 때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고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10시를 기해서 한파특보가 확대 강화됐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은 한파 경보로 강화됐고 충북과 전북, 경북에도 한파주의보가 추가로 내려졌습니다. 현재 서울 기온 영하 5.8도, 인천 영하 6.9도에 머물러 있고 체감 온도는 이보다 6도가량 낮습니다. 한파와 함께 서해상에는 강한 눈구름대도 발달합니다. 주말인 내일 오후부터 충청과 호남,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릴 텐데요. 제주 산지에는 최대 30cm 이상의 폭설이, 호남 서해안에도 최대 10cm 이상의 많은 눈이 예상되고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주말에는 더 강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찬 공기가 추가로 내려와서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12도, 강원도 철원은 영하 17도까지 곤두박질하겠습니다. 이번 한파는 오래가진 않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낮부터는 찬 공기가 물러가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동쪽 지역은 여전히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주말까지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면서 산불 위험이 매우 높겠습니다. 주말 바깥 활동 시 작은 불씨도 다시 한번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